뭐 말로 먹고 살든 뭘로 먹고 살든.
선생님 개인
나중에 내 팔자 다 써줍니다. 이해됩니까? 남이 또는 자기가 만드는 기술력이 없으니, 예? 여 물건 받아서 여 주쁘고 중간에서 마진 먹고 유통.
아, 그렇다.
물론 식상이 필살이고 교육이고 이게 입이기 때문에 식상이 있어야 잘 써먹기도 하지만 그렇게 써먹는 패턴은 꼭 식상이 있어야 되지만 식상이 없어도 무형의 거를 주고 받아먹는 거 있잖아요. 물건을 안 주고 내 돈 챙기는 거. 유통도 된다는 얘기예요. 식상이 팔자에 없으면. 기발한 거지. 아니, 너무 안 신기해요?
예, 너무 신기해.
지가 한 게 뭐 있다고. 여기서 단지 이쪽에서 트럭이 와가 집 내려놨는데 저쪽에서 트럭 물건 사가고 나는 중간에서 마진 먹고. 신기하잖아요. 그죠?
더 좋네.
예.
없는 게.
도매업, 소매업 이런 거. 예. 생산업이 아니다 이거지. 식상이 없으면 생산업이 안 돼요. 자기가 생산하는 기술력이 없다 이거지.
그럼 기술이라면 재료를 얘기하는 겁니까?
예?
물건을 얘기하는
물건. 나중에 하나하나 또 설명해 드려요. 자, 그 다음에 목일주다. 자, 복습 잠시 들어갑니다. 나랑 똑같은 오행이 있는 걸 뭐라고요? 비견, 겁재 합해서 비견겁재라, 비겁이라 부르기도 하고, 내가 생하는 오행이 주변에 있으면 그거를 식신 아니면 상관이라고 불러서 합해서 식상이라고 부르는 글자를 써주면 되고, 8글자에. 그 다음 이쪽으로 오니까 내가 극하는 거죠. 그럼 극하는 오행은 뭐예요? 토죠. 토가 뭐라고 부르느냐? 그럼 여기서 극하는 건 뭐예요? 이건 금이 되겠고요. 수일, 금일날 태어난 사람은 극하는 게 뭐였어요? 금극목에서 목이 되겠죠. 예? 팔자 이렇게 있으면 내가 극하는 글자들이 있으면 그거를 편재부터 씁시다. 편재, 정재라고 합해서 재성이라고 표현을 해요. 편재는 한자로 어찌 쓰느냐면 치우칠 편자에 재물재자, 정재는 바를정자에 재물재자 합해서 재물의 별이다. 이래 이야기해. 그냥 재성이다.
돈이다 돈! 이렇게. 근데 치우친 돈이니까는 밑에 거는 바를 정자를 썼으니까 골고루 흩어져 있는 돈이고, 그러니까 누구라도 어떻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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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갖고 있는 돈이고, 합하면 1,000만 원인데 요도 100만 원, 요도 100만 원, 10명한테 골고루 간 돈이 정재요. 편재는 저 800만 원, 요 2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치우친 돈이에요. 그러니까 골고루 나눠 갖는 돈은 그게 월급 재산이고요. 치우친 돈, 한쪽에 목돈으로 확 확 움직이고 한쪽은 깡통 차고, 이게 사업가 돈이라. 근데 남자들이 돈을 더 좋아할까요? 여자들이 돈을 더 좋아할까요? 가만히 보면요, 남자들은 성취욕 때문에 살아요. 그 기업 일으켜야지 하고 사는 거지. 많은 사람들이 나 얼마 벌어야지 목표를 향해서 가는 게 우선이에요. 남자들은. 현찰이 들어왔다 해서 스톱하는 게 아니고요. 그 정도 돈이 들어왔으니 나 이제 부자니까 스톱해야지가 아니고 그 다음 목표를 향해서 또 뛰어가요. 이해되죠? 근데 여자분들은 뭐다? 아, 이 정도 돈 벌었으면 일단 됐다. <laughs> 네. <clears throat> 옆길로 잠시 가면 남자하고 여자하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죠. 네. 양이니까 추진력이 있고요. 음이니까는 안정을 추구한다. 이렇게 일단 생각하시면 돼요. 남자는 목표 상실이 왔을 때 제일 힘들어합니다. 잡아먹을 먹잇감이 없을 때. 수십만 년 동안 유전인자가, 남자들은 옛날에 농경시대가 되기 전에 원시시대 때 수렵을 할 때 먹잇감이 생기면 그것만 잡아야 되는 거예요. 딴 거 눈에 안 보여요. 저놈만 목표 지점이라. 그러니까 남자는 송곳 같은 기질이 있어요. 그놈 잡아먹겠다고. 유전인자가 수십만 년을 내려오는 거죠. 여자는 동굴 안에 있으면서 바깥에 부시락거리는 소리가 도대체 어떤 위험 상황일까? 여러 상황이 별 생각이 머릿속에서 복잡하게 다 들죠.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예, 그냥 안정을 취하는데 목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내 자식을 키우는데. 이게 수십만 년 동안 내려오는 거예요. 남자는 올라가는데 목적이 있어요.
여자는 내 새끼까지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라고 하는 돈의 목적이 있게 돼요. 남자는 돈 벌면요, 그 다음 뭐 생각해요? 라이온스 회장이라도 한번 해보려고 돈 내가면서 회장을 해. 남들이 와서 한번 회장님 이 소리 한번 듣고 싶어서, 무슨 동문회 회장 맡고 싶어서 돈 1,000만 원씩 내고 그 뭐 1년 동안 회장님 소리 한번 들어보려고 1,000만 원씩 내고 한번 가오 잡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마누라 입장에서는 그게 말이 된다 안 된다? 돈 1,000만 원이면 우리 가족이 에? 인도 여행을 9박 10일을 하고도 올 수도 있고, 에? 진짜 막 스웨덴 가가지고 멋지게 놀다가 올 수도 있는 돈을, 그 돈도 안 되는 회장님 소리 듣겠다고 돈 1,000만 원 당신 이상한 거 아니야, 그지? 그 돈이면 우리 가족이 먹어도, 에? 최일품 한우를 먹으러 다녀도, 에? 몇십 번을 <laughs> 먹을 수 있는 돈인데, 1년을 먹을 수 있는 돈인데, 당신 그 소리 듣고 싶어서 그래 하느냐? 이해 안 되지. 그죠? 예. 그래서 남자는 물려주지도 못할 명예에 목숨 걸고요. 여자는 물려주는 돈에 <laughs> 목숨을 걸어요. 그게 안정과 추진력 차이거든요. 예. 그래서 술집을 가면요, 술집 아가씨들이 오늘은 어느 남자가 돈 낼지 기가 막히게 합니다. 오늘은 저 남자가 돈 내는구나. 그럼 제일 그 중에서 뭐 이 제일 이쁜 애가 가든 뭐가 가든 곧 걔가 딱 가서 앉는다니까. 누가 돈 낼지 아는 기라.
신기하다.
그거 있잖아요. 색성향 미촉법. 예? 눈, 코, 입, 귀, 촉감 가지고 본능적으로 아는 거야. 예, 앞에 무자가 없어서 그렇지. 무색성향 미촉법이 아니고 색성향 미촉법이에요. 그 육감을 가지고, 오죽하면 육감이야. 예? 육감을 가지고 본능적으로 안 되니까. 그래서 돈을 벌면은 여자들이 당연히 붙는다, 안 붙는다, 남자한테. 붙죠? 예. 그래서 남자 팔자에 여기를 뭘로 본다? 돈 쪽에 관련된 거를 여자로도 보는 거예요. 남자 팔자에. 돈 하면 여자 같이 딱 생각하면 돼. 남자 팔자 보면서. 돈을 많이 벌어다 주면 제가 그러거든요. 얼마 전에도 이제 강의 가갖고 참 돈 좋아요 이래갖고 참 돈 때문에 부부싸움도 많이 하는데 서방님이 바람을 피는데 한 달에 3천만 원씩 은행 와이프 통장에 팍팍 꽂아주면서 바람 좀 피면 봐준다 못 봐준다 그랬더니 거기 대부분 이제 50명 여자들이 봐준다 그러는 거라 전부 다. <laughs> 예?
남자는 꼭 안 그렇거든요. 여자가 와이프가 3천만 원씩을 남편한테 앵겨줘도, 예? 빼앗길 거 빼앗겨야지 이래가면서 이제 한데 남자가 좀 다릅니다. 어쨌든 재성을 보는 순간 여자도 같이 생각나면 되고, 돈 있는 곳은 뭐예요? 시장이죠. 그래서 재성을 보는 순간 시장도 생각이 나야 돼요. 그럼 시장이라는 곳은 뭐예요? 내가 일하는 근무처예요. 그럼 내 근무처를 보려면 어디를 보면 돼요? 팔자에서 이 사람이 어떠한 돈을 갖고 있고 어디로 출근하는지 보려면 이 글자를 찾아가면은 이 사람의 근무처가 보인다는 거예요. 돈이. 사업가, 장사를 했을 경우에요. 관이 아니고요. 조직에 있는 사람 말고 사업하는 사람, 개인 장사하는 사람들일 때는 이 사람이 어디서 일하고 있게 그러면 이 글자 찾아가서 편재, 정재 상황을 보면은 그 사람이 일하는 장소, 돈 버는 장소가 보인다는 얘기예요. 팔자 공부할 때. 자, 그러면 한 번 더. 어떤 팔자가 순할 태어났는데 목도 있고 화도 있고 토도 있고 금도 있고 수도 있고 다시 목도 있고 화도 있다면 여기에서 지금 자기하고 비슷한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요거를 비견 아니면 겁재라고 써주면 된다. 그 다음 자기가 생해주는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고 여기 있죠. 수생목 하니까 요거는 뭐라 그런다? 식신 아니면 상관, 식신 아니면 상관이라고 써주라 이거지. 그 다음 내가 극하는 게 어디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수극화. 여기를 편재 아니면은 정재라 써주고 여기도 편재 아니면 정재라고 써주라. 나중에 글자들마다 음량이 있다 보니까는 이럴 땐 정재 쓰고 이럴 땐 편재 쓰는데 일단은 오늘은 그까지 진도 나가지 말고 아 정재, 편재 둘 중에 하나를 일단 쓴다. 요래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오버 걸려요? 오버 걸려요? 사장님 지금 양이 조금 많습니까? 어떻습니까? 조금 어렵습니까? 그냥 처음 들으시니까 그러는 같다. 예.
저 때는 그래도 쉽게 하려고 좀 하거든요, 사장님. 예. 그러니까 이거를 저 찍고 있으니까 찍는 분이 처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강의를 해야 되는데 한 번씩 여기 배우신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한 번씩 오버할 때가 있어가지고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도 해야죠. 예. 자, 그 다음에 나를 극하는 팔자, 극하는 오행들이 있다 이거지. 그러면 여기에서는 목일날 태어난 사람에게는 금이 나를 극하러 온다 이거예요. 금이. 그러면 여기에서 내 화날 태어난 사람은 극하는 게 뭐예요? 수가 될 것이고요. 금날 태어난 사람한테 극하는 거는 화가 될 것이다. 화극금 이래가지고. 그랬을 때 태어난 날을 극하는 오행을 뭐라고 하느냐? 편관 또는 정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를 합해서 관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자는 치우칠 편자의 벼슬관자 또는 바를정자의 벼슬관자 합해서 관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요 팔자에서 나를 극하는 오행은 어떤 오행이에요? 수를 극하는 오행은 토지요. 토극 극하러 올 거니까 요 글자가 있다 하면 여기다가 정관이든 편관이든 요렇게 나중에 써주면 된다 이 소리예요. 관이다. 그럼 뜻은 간단한 뜻은 벼슬이다. 벼슬. 벼슬, 직업, 멋진 학교죠. 학교. 공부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고요. 학교죠. 공립학교냐 사립학교냐 따질 때 저거 갖고 따져요. 학교는. 공무원이냐 사기업 회사원이냐 저런 거 갖고 따져요. 군인이냐 일반 공무원이 똑같은 공무원이라도 군인이냐 안 그러면 일반 행정공무원이냐 저거 갖고 따져요. 벼슬, 명예.
근데 여자 팔자에는 또 뭘로 따진다? 여자 팔자에는 남편이 소위면 자기는 소위 마누라. 남편이 대령이면 자기는 대령 마누라. 남편이 투스타면 자기는 투스타 마누라. 그죠? 예. 남편의 직급에 따라서 그대로 맞춰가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영의정 부인이다. 남편이 영의정이고 우의정이면 자기는 뭐다?
영영이죠.
정경부인이라 한다.
영영.
자기가 한 거 없잖아요. 그죠? 똑같이 밥 세끼 해주고 아 키운 거 말고 없는데 남편 벼슬을 그대로 자기도 이어받고 묘지에 가더라 이거지. 일반인들이 죽으면 뭐라 해요? 예? 아니, 여자가 죽으면. 부인 못 적어요. 여자가 죽으면 유인이라고 하죠. 그죠? 예, 유인 온양정씨 지묘 이래 적잖아요. 그때 유인이 종구품이에요. 종구품의 여자 벼슬 이름이 유인이에요. 벼슬 이름이에요. 죽어서라도 그래도 벼슬 하나 갖고 죽어라 이거지. 근데 그 위에 이제 숙부인, 정경부인 이제 등급이 착착착착 올라가는 거예요. 신사임당 묘에 갔었을 때 진짜 정경부인 신씨 사임당 지묘 탁 써있더니 사기업체에 예를 들어 대기업체의 회장으로 물러나도 와이프는 뭐다? 그냥 유인이에요. 예? LG 삼성의 부사장 마누라로서 뭐 연봉 2억 3억씩 받는 서방 옆에 있었어도 평소 때 루이비통 사고 막 구찌 사고 펜디 시계 사고 뭐, 예? 다 사도 프라다를 사도 죽었을 땐 유인이에요. 그래서 세속적으로 잘 나가도. 근데 남편이 단지 차관으로 있다가 끝났다. 그럼 뭐 발이 그냥 거의 정경부인에 가깝습니다. 차관까지 올라가면. 정경부인 탁 써준다니까. 진짜 벼슬은 뭐다? 공직이에요. 진짜 벼슬은. 그래도 4급 서기관 정도서부터는 직급을 묘에다 쓸 수 있거든요. 사무관 말고 4급 서기관 정도서부터는 묘비에 써준다고. 아들, 니 공부 잘하는데 판검사 될래? 안 그러면 의사 될래? 이러면 뭐라 한다? 의사 되면 그냥 학생이라. 근데 판검사 쪽으로 닦아갖고 따다 부이사관 올라가고 탁 그러면 묘비 명이 틀려진다니까. 족보에 올라간다니까요. 관직명이.
자, 이 관이라고 하는 거는 여자한테는 뭐다? 남편의 별도 된 달. 또 남자의 별도 된 달. 자, 여기까지 본 것만 보면 어디 있어요? 아, 쉽게 생각을 해요. 내가 이날 태어났습니다. 내 친구 어디 있어요? 내 친구 밑에 있네요. 비견겁재 내 친구 여기 있네. 내 손재주 어디 있어요? 내 손재주 여기 있고요. 내 손재주 여기 있고요. 네? 내 돈 어디 있어요? 내 돈 여기 있어요. 재성, 내 돈 여기 있어요. 내 명예 어디 있어요? 내 명예 여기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가면 돼요. 상대방이 뭘 묻느냐. 상대방이 직업을 물으면 관 주변을 생각하면 되고요. 손재주를 물으면 이거 생각하면 되고, 상대방이 돈 물으면 이거 생각하면 돼요. 요 놈이 주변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보라 이거지. 자, 그럼 마지막 하나 남은 거. 나에게 끊임없이 생해주는 오행이 있죠. 나에게 끊임없이 생해주는 오행. 그럼 내가 목일 줄 알면 수가 되겠죠. 내가 화일 줄 알면 나를 생해주는 건 뭐예요? 목이 되겠죠. 내가 금일 줄 알면 나를 생해주는 오행은 토가 될 것이다. 그렇게 나를 생해주는, 나에게 계속 힘을 불어넣어주는 오행을 여기서는 뭐라 한다? 편인 또는 정인 합해서 인성이라고 하는 단어를 여기서는 사용합니다. 한자는 치우칠 편자의 도장인자, 그 다음 바를 정자의 도장인자 합해서 도장인자의 별성자를 써서 치우친 도장, 그 다음에 바른 도장. 자, 좀 전에 말했습니다. 자, 이 도장이라고 하는 거는 결재권이거든요. 허가증이거든요. 나 서울대학 나왔어 하는 허가증.
나 부산대학교 나왔어 하는 허가증. 나 이거 기술 자격증 땄어 하는 허가증. 그럼 거기엔 반드시 뭐가 붙어요? 공부가 붙죠. 나 이 집 내 거야 하고 땅 문서 허가증. 내 땅이라는 허가를 받은 거잖아요. 국가한테. 문서를 생각을 하기도 하고 학문을 생각하기도 하려면 인성을 찾아서 보라 이거지. 이마에게 공부 잘하나 못하나 보려면 뭐 보면 돼요? 인성 찾아보면 돼요. 그럼 80% 맞아요. 80% 맞다 했습니다. 다 맞진 않습니다. 예. 인성이 안 드러나 있는데도 공부 잘하는 애들 간혹가다 있긴 있어요. 벼슬이 없는데도 어쩌다 한 명은 높은 벼슬 올라간 사람이 있어요. 돈이 하나도 없는데도 팔자에 큰 부자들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극히 소수다. 그것까지 지금 다 맞추려 하지 말자. 오케이요? 예. 일단 대다수가 가지고 있는 것부터 맞춰 나가자 이거지. 그래서 인성이 있다. 그러면 바른 도장이다, 치우친 도장이자. 예? 그럼 바른 도장은 아까 판사하고 의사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느 쪽이 아까 묘비명이 올라간다 그랬어요. 판검사 쪽이죠. 그럼 문과에 이과예요. 문과지. 그죠? 그래서 네 문과 가라 하려면 정인이 있으면 문과 가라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치우친 도장이니까 이거는 별로 한쪽으로 치우쳤다 이거지. 그건 뭐예요? 남들이 두루두루 인정해 주지는 않는다 이거지. 그게 기술 자격증이에요. 이과 가라 하면 돼요. 남들이 모르는 소방관리 자격증, 예? 남들이 잘 모르는 기술 자격증들 있잖아요. 예. 의사도 뭐예요? 기술 자격증이죠. 니는 이과 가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고등학교 때 전공정할 때 정편인 갖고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더라. 그럼 정정당당한 문서는 또 어느 거겠어요? 밑에 거예요? 위에 거예요? 정정당당한 문서. 정정당당한 건 밑에 거죠. 남들한테 내보여도 꺼리낌이 없는 문서, 언제든지 유통 가능한 문서, 매매가 빨리 되는 문서는 정인이요. 편인 문서, 한쪽으로 치우쳐졌으니까 될 때 확 되고 안 될 때 확 안 되고 어쩌다가 빈번하지 않은 거래니까 저거는 토지 임야 문서, 아파트 문서, 또 오래된 문서, 변동이 잘 안 일어나는 문서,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정인을 가지고 공부하는 학생들은 어떻게 공부해요? 꾸준히 공부하고요. 편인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독종같이 공부하다 퍼지쁘고 독종같이 공부하다 퍼지쁘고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그 하나하나들을 제가 뚝뚝 설명을 다 드립니다. 네, 오늘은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요. 요까지 삼합도 지금 골이 아파 죽겠는데 인신사의 좌우묘유 진술 증명 공부하기도 바빴는데 이것까지도 비견겁재 식신상관 편관정 이거를 다 하락하면 무리가 따른다고 보고 오늘 요 정도까지만 욕심을 내고 진도를 마칠게요. 그래서 항상 자 복습만 한번 하겠습니다. 나와 똑같은 오행이 주변에 있다면 그걸 뭐라고 적으면 된다? 비견 아니면 겁재라 적어라. 내가 생해주는 오행이 주변에 있다면 식신이나 상관이란 단어를 적어주라. 내가 극하러 갈 수 있는 오행이 주변에 보이면 편재 아니면 정재라 적어주라. 나를 극하러 오는 글자가 주변에 있으면 편관 아니면 편정관이라고 적어주라. 나에게 끊임없이 기운을 계속 주고 있는 놈을 보면은 그거는 편인 아니면 정인이라고 적어주라. 그래놓고 팔자를 보기 시작을 하는 단계가 오는 거예요. 그것만 알아도 다음 시간에 그 10가지를 공부할 텐데 그것만 알아도 후루꾸라도 반은 맞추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다 못 맞춰도 반 맞추기 시작이 된다니까. 요것만 알아도. 오죽하면 사주의 꽃이야. 네 서방이 둘이네? 이렇게 말은 못하죠. 그죠? 그럼 욕이잖아. 그럼 그래 말하지 않고, 아, 서방복이 반으로 나눠졌네. 그래서 50점짜리 서방이 오겠네. 이렇게 말해도 되죠. 똑같은 말이라도
둘인 게 갈라.
반쪽짜리 서방이 왔으므로, 나눠 묻음으로 돈 아니면 애정 둘 중에 하나가 빠진 채로 오겠네. 나눠졌으니까. 서방은 한 명인데 그게 나눠지가 왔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똑같은 말이라도 이제 좀 이쁘게 하는 표현 방법들을 좀 알면 상대방도 마음 안 다치고 갈 수 있죠. 근데 그 말이 아이고 이 팔자 갖고 산다고 수고했네 라고 이야기하면 여자들 팔자 딱 보면서 90%는 다 맞아. <laughs> 자, 이런 말 잘할 줄 알면 그게 도사, 이제 구라가 섞인 도사거든요. 잘 들으면 야, 저건 막 10명 중에 9명 다 맞는 말을 갖다가 말이야. 그죠? 부자도 그 말 안 맞다, 맞다. 부자 아줌마한테도 이야기해도 그 말 맞다니까요. 그죠? 잘난 서방 하나 데리고 살다가 맨날 잘난 서방이 하도 바람을 피가 소가리를 다 하고 살았다면 아무리 벤츠를 타고 다니는 아줌마라도, 예? 아이고, 그래 내가 참는다고 용 썼다. 내 같은 팔자 어디 있겠노? 이러고 산다니까.
이렇게, 말 잘하는 방법이 있다니까요. 남자들 다 보고, 니 하고 싶은 거하고 다 살았네 하면 거의 맞다 안 맞다 또. 반 이상은 맞다니까요. 예, 남자가 잘 안 변하거든. 여자가 잘 변하고 양이고 음이기 때문에 남자는 어느새 겉으로는 죽은 짓 해도 결국엔 지 할 짓은 했다 안 했다. 결국엔 지 할 짓 한 거라. 니 알고 왜 할 짓 다 했지? 그러면 맞다니까. 여자들은 다 참고 살았지. 그럼 수고했대. 그러면 어느 여자는 그 감동 먹어서 눈물 흘리고요. 어느 여자는 이제 빠꼬미들은 뭐란다? 참 놀고 앉아있네. 그것도 점치는 거라고 이제 이렇게 웃고 지나가죠. 예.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고, 자, 또 다음 주에는 6시요? 네, 다음 주에는 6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